세 번째, 세 번째 안뜰이 무슨 뜻인 거야?
그러니까 여기 한 번, 여기 두 번, 여기 세 번.
아, 문이, 대문이 세 번 있다고?
그거 써있더라고. 두 번째에서 올라가지 말라고. 내가 그거 못 봤어.
여기? 여기가 세 번째 안뜰?
어.
뭐 이렇게 바닥에 붙여. 자빠지겠어.
Big là. C'est là. Oh, pardon.
어,
Euh, seulement partager cette porte, c'est toi. Au fermé, c'est votre.
음.
Oh, ok.
아.
Oh.
Is shared between the two flats. 아, Wi-Fi?
Yeah. Wi-Fi. Mais aussi le, le, le tao.
아,
Tao.
아, do you speak English or French?
Oui, oui, c'est c'est là. Ça, c'est English.
This real. 아,
Là.
okay. Uh, our picture?
Ouais. Yo.
And this is mine.
Yeah.
And he.
Yeah,
각자 각자.
Yes.
하나. Okay. One one day one tower.
Okay. No, no.
Three, three, three days.
Three, four, four, three day.
아,
아,
We, we are in Europe.
아, 오케이.
Europe, say, uh, for you.
유럽.
잘.
가요.
이거 식탁인 것 같아.
아,
이렇게 하면
하지 말고.
이렇게 하다 부셔졌네. 이게 양쪽에서 나오는 거네.
제 기능 하나도 안
근데 뭐 책상이 없는데? 따라따라따 따라따라라라. 자, 들어오자마자 식탁인가요?
식탁인가요?
네, 의자가 하나밖에 없고요.
있긴 있어.
그게 사이즈가 제일이야?
뭐 앉을 수 있으면
아니, 야, 너 거기 앉아봐.
저희 식탁이 있어요. 이거 쓰시면 되고 각자 쓰시면 되고요.
<laughs> 난 여기야. 너 머리 움직이지 마.
제가
이렇게 올려놓고
알아서 먹으시면 되시고.
이거는 식탁이에요. 식탁이 두 개나. 식탁이 두 개나 있고요.
이거 부셔?
어? 되는 건가? 이쪽이 뭔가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어? 서랍은 됩니다. <laughs> 서랍 기능. 어, 서랍 기능 있다.
일단 계속 오자마자 계속 클리닝 클리닝이라고 하셨는데 깨끗하다는 건지 아니면 이걸 빨고 있다는 건지 뭔지는 모르겠고요.
그리고 음, 클리닝. 냉장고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아무것도 없고요.
전자레인지 있네. 전자레인지 있고 커피포트에는 끓이다 만 <laughs> 물이 있고요. 휴지는 이것 봐, 봤어?
화장실에 시큼한 냄새 나고요.
색깔이 똑같다.
색깔 바랬고요.
<laughs> 어, 화장실 보실까요?
<laughs> 그래도 이제 긴 화장실이 생겼어요.
그래도 음, 좋다.
아, 내 위에
아, 이거가 샤워할 때도
밤에는 못 하세요.
샤워
밤에는 불이
좋다. 저기 밑에 쓰레기처럼 놔져 있는 가방 보여? 장바구니 같은 거? 저 안에 수건 있는 거? 그거 여기 짐이라고 아까 말했던 것 같아. 저게 이 수건인 거지. 색깔 똑같아. 그리고 수건을 무슨 종류 다른 걸로 하나씩 주냐? 한 사람당 삼 일에 한 장이고요.
생각이었던 건가?
이건 뭐냐?
필요한 게 없고요. 야, 그래도
액자도 있고, 어, 드라이 플라워도 있고, 세계 지도도 있어.
그리고
목걸이도 있고, 문도 있어. 예쁘다. 뭐야, 저. 이거 대문에도 붙어 있잖아.
중국 사람이라 그런지
에어컨도 없고, 에어컨 있냐고 물어봤더니 여기가 안전하다고 <laughs> 창문 열어놓고 나가도 된다고, 비 올 때 빼고. 막 한국말 할 수 있는. 저 앞에 살아. 저 앞에 사세요. 이게 그거 아니냐?
나뽀?
핑크? <laughs> 핑거 프린세스? 근데 나도 저랑 못 깎아. <laughs> 맞냐? 됐어? 아. 아. 야, 조심해. 어떡해. 세면대랑 화장실은 아니, 화장실이랑 화장실 아니지. 화장실이랑 화장실이랑 세면대는 분리해놨으면서 문은 좀 이렇게 문은 유리고 화장실에는 좀 문도 없고 앞 바로 앞집이고 <laughs> 화장실에 물은 안 빠지고.
심지어 저기 남들이 보는지 다 보여. 혹시 몰랐으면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